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안홍종님. 아이고, 또 오랜만에 오셨네요. 감사합니다. 오늘 일 등으로 오셨어요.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아, 방송 킨지 삼 분 만에 어, 들어오셨네요. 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혈례하는 날이어서, 어, 혈례 좀 진행을 해볼게요. <laughs> 아우, 어서오세요, 형님들. 반갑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아이, 첫 바다부터 안타예요, 이거. 아씨, 저거 안 챙겼는데, 카메. 카메, 카메, 빨리. 카메 챙겨야 돼. 잠깐만, 이거 썬버 내려야지. 아우, 어서, 어서오세요, 형님들. 아우, 여섯 분이나, 아유, 들어오셨네요. 감사합니다. 아이고, 또 바로 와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뭐 채팅창 쓰실 수 있으신, 여유 있으신 분 형님들은, 예, 채팅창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지금 혈례 중이라서 아마 채팅들 다 못 쓰시는 것 같은데, 아, 예, 일단 와주신 것만 해도 너무 감사드립니다.
아, 메이 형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아유, 또 와주셨네요. 예. 음. 아니, 뭐 간만이에요. 뭐 맨, 맨날 뵙는데 뭐. <laughs> 경매 안 했나? 했겠죠? 어, 경매네. 아, 방송에서요? 아유, 뭐 방송. 예, 뭐 그럴 수도 있죠, 뭐. <laughs> 일단 와주신 것만 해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, 형님들. 아, 아, 벌써 일곱 분이나 들어오셨네요. 어휴. <clears throat> 제가 어제, 어, 요정 레벨 팔십팔을 찍었어요, 드디어. 어, 팔십팔 찍자마자 에스카에서 물약이 다 떨어져가지고 바로 죽었거든요. 아니, 그랬더니 경험치가 이십 퍼센트가 깎여요. <laughs> 겨-, 팔십칠이랑 팔십팔 경험치 차이가 네 배 차이 나나봐요. 와, 한 방에 그냥 이십 퍼센트 깎이니까 깜짝 놀랐어요, 진짜. 그리고 오늘 하루 종일, 예, 사냥을 돌렸는데, 어, 일 퍼센트도 못 하더라고요. 영 점 사 퍼센트 했나? 영 점 삼 퍼센트? 아니, 그, 그 경험치 먹는 양이 어, 너무 많이 차이 나요. 이건 뭐, 아예 복구는 다 되, 되, 되죠. 예. 그러니까 무료 복구 하니까 기-, 그 다 되는데 깜짝 놀랐죠. 어. 빨리 팔십팔에 오 퍼센트로 넘겨가지고 죽었을 때 랩다를 안 했으면 좋겠네요. 안타한테 힐 주면 안 되겠죠? 갑자기 힐 주고 싶네.
<laughs> 아, 우리 찬란한 형님, 예. 그냥 듣고 계시는구나. 아, 혈창으로 말씀해 주시네요. 안 된다고. <laughs> 아, 저는 방금 막피 피하다가 패잔병 잡아서 한 시간 잔업하고 있습니다. 아유, 축하드립니다. 아, 패잔병 열심히 잡으셔가지고, 어, 징표 네 가지 다 나오잖아요, 거기는. 예. 예, 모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패잔병 저도 잡은 지 참 오래됐는데. <laughs> 아, 요즘에 부캐를 좀 못했더니, 어, 본캐 레벨업 하느라고 부캐를 못해가지고, 아, 오림의 일기장도 못 모으고 있고, 징표도 못 모으고 있고, 오늘 아마 에스카 다 쓰면은 이제 부캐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맞다. 저거 남았지. 마족. 아, 마족을 가야 되는구나. 아, 마족부터 가야겠네요, 오늘은. 일주일이 모자르네요. <laughs> 사냥하기가. <clears throat> 아니, 사람은 많은 것 같은데 안타 왜 이렇게 안 죽죠? 아니, 벌써, 어, 나왔다, 나왔다. 어, 어우, 죽을 뻔했네요. <clears throat> 딜이 약간 좀 부족한가? 아닐 텐데, 여기 되게 세신 분들 많은데. 지금 칠 분째 잡고 있거든요. 칠 분이 넘어갔는데, 이 정도 인원이면은 한 보통 한 육 분? 오 분? 이렇게 잡아야 되지 않나 싶은데. 아, 우리 그 <clears throat> 혜성 형님 부캐들이 많구나 지금. 아, 아, 바란시아 형님이요? 아이, 그래도 일 대일은 안 되죠. <laughs> 못 이겨요, 일 대일은. 음. 그 버티다가 아마 그게 피를 빼지를 못해서 아마 질 거예요. 아무리 세도 그 저기 여포님처럼 엄청 세지 않는 이상 어, 혼자 하기에는 거의 무리라고 봐야 돼요. 뭐 좋은 것 좀 나왔나? 오, 희귀 세 장. <laughs> 희귀, 아니 희귀가 세 장이네. 희한하네. 신관 부츠, 무관 부츠, 돌장, 신관 장갑, 킹버그베어, 킹버그베어. 이건가? 아, 이건가? 아, 있네요. 아, 제가 요즘에 그 요정 캐릭터 저거 뭐냐 반방으로 좀 바꾸고 싶어요. 지금 신요방 끼고 있거든요. 그래서 매물 나오나 안 나오나 지금 확인 좀 하고 있는데 살짝 비싸게 나온 것 같아서 어, 안 사고는 있는데 반방이랑 신요방이랑 차이 많이 날까요? 많이 나겠죠? 이게 근데 스탯 그 뭐냐 설명서만 보면은 엄청 많이 차이 나는 건 또 아니거든요. 근데 확률 리덕에서 확률 자체가 한 삼 퍼센트 정도 높고 그 발동이 되었을 때 damage reduction이 오십이 올라간다고 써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 확률 리덕에 그 발동이 되면은 피가 거의 안 단다고 보, 보면 되는데 삼 퍼센트, 삼 퍼센트 차이 체감이 될까요? 잘 모르겠어서. 체감이 되겠죠, 아무래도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사람들이 반방 반방 하는 거지. 응? 차이가 안 나면 그렇게 비쌀 리가 없겠죠? <laughs> 아, 강, 강요만 끼고 계세요?
음, 그쵸. 전설이니까 아무래도 좀 차이가 있겠죠. 네. 믿어도 되겠죠. <laughs> 찾는데 차이가 안 나면은 그건 진짜 사기잖아요, 사기. 어. 어, 한 분 나가셨네. 여섯 분이시네요. 어, 누, 누가 나가신 거지? <laughs> 아, 무사도 보고 있구나. 아유, 또 고맙게. 아, 아, 내일부터, 아, 내일이 아니고, 다음 주서부터 신규 현장 하나 이제 들어가는데, 아, 되게 좋은 현장인데, 사람들이 반응이 좀 시큰둥해가지고, 아, 막 의욕이 좀 떨어졌어요, 지금. 하나만 해도